교과유형 6의 내용입니다. 비례 배분인데요. 비례 배분은 전체를 주어진 비로 배분하는 것을 말합니다. 전체를 가대나 네모 대 세모로 비례 배분한다. 주어진 비로 배분하는 거예요. 그러면 가는 전체의 네모 더하기 세모분의 네모만큼, 나는 전체의 네모 더하기 세모분의 세모만큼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가는 전체 곱하기 전항 더하기 후항분의 전항, 나는 전체 곱하기 전항 더하기 후항분의 후항, 이와 같이 표현해 줄 수 있어요. 실제 문제를 보면 어느 날 낮과 밤의 길이가 7대 5라면 밤은 몇 시간인지 구해보세요 라고 얘기하네요. 여기서 전체가 주어져 있지 않다고요? 그런데 어느 날 하루를 생각해 보세요. 하루는 24시간이잖아요. 따라서 낮은 24시간에 7 더하기 5분의 7만큼에 해당되는 거예요. 따라서 24의 12분의 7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낮이 14시간 이렇게 표현되고요. 밤은 그럼 어떻게 될까요? 24 곱하기 7 더하기 5분의 5예요. 즉 24의 12분의 5만큼으로 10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밤이 몇 시간이냐라고 했으니까 밤은 10시간입니다 라고 나타내 줍니다. 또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의 넓이가 99제곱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기역 리을 디귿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일까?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로 구하는데요. 여기서 이 두 삼각형의 높이가 같아요. 그렇다면 결국은 넓이의 비는 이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다. 따라서 전체 넓이가 99제곱센티미터이니까 이 99제곱센티미터를 5대 6으로 비례 배분하여라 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삼각형 기역 리을 디귿의 넓이는 99의 5 더하기 6분의 6만큼을 차지합니다. 따라서 99 곱하기 11분의 6이니까 이 경우 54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답을 구하여 54제곱센티미터로 나타내 주세요.